뭐요? 하세요.
<laughs> 아, 원래 본인이 MC였잖아요.
MC, 명 MC님 빨리 하세요. <laughs> 저 아니에요. 저 게스트예요.
아, 빨리 하세요.
주제가 술이에요?
네, 오늘
아, 술 한 글자예요? 오케이.
어떤 술이냐면 이제 우리가 편의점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거로 조합을 해서 칵테일을 만들어 먹는 건데, 제가 요즘 찾아보니까 이거는 오래됐어요.
예. 예. 오.
메로나 칵테일.
네, 이거는 저 먹어본 적 있어요.
그리고 이거는 밀키스 블루레몬 소주.
맛있겠다, 이거.
네, 그래가지고 저도 이것도 기대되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.
네.
비율이 이거는 사이다가 반잔,
반잔.
소주 한 잔. 그리고 이 비율이 너무 약하다 하시면 소주를 더 넣으면 되고요.
소주를 더 넣으면 되는 거. 오, 색깔은 연두색이 돼가고 있어요.
점점 변해가고 있겠죠.
예.
밀키스 색이 돼가고 있네요. 점점.
오, 맛있을 것 같은데요?
그리고 얘는 소주 1, 111로 가죠. 그리고 이렇게 넣고 한 번 더 넣을까?
이거, 색깔이 조금 애매한데요?
한 번 더 그냥 여기다 넣어.
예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파워에이드잖아!
<laughs> 오늘 왜 이러세요?
자, 블루 레모네이드 밀키스 소주 좀 섞어야 될 것 같아요.
맛있어요. 맛있는데 소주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.
완전 음료수죠?
예, 완전 음료수고요. 계속 추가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예.
와, 맛있다!
맛있어?
근데 완전 음료수. 너무 맛있다.
그냥 술 아니고 그냥 이렇게 밀키스의 블루레모네이드, 간만 한번 먹어볼래.
팔아도 될 것 같아. 이거 너무 본인 비율 아니에요? 맛있다.
벌써 소주 반병 먹었어요.
그 반병 먹으려면 이거 다 마셔야지 반병을 먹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오늘 주제가 술이잖아요. 아, 근데 제가 방송에서 너무 술 얘기를 많이 했고 이미 푼 썰이 너무 많아가지고 딱히 풀 건 없는데, 요즘 술을 먹으면 집 갈 때가 기억이 안 나요.
예.
모르겠는데 원래 블랙아웃이 이제 약간 그 알츠하이머에 되게 위험하다.
이거 되게 안 좋은 거예요. 예. 영향을 미친다고, 예.
적당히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집 갈 때는 기억이 잘 안 나요.
마음이 너무 놓였나 보다.
귀소 본능이 있어가지고 무조건 집을 가는 병이 있어요.
예.
진짜 약간 아무리 취해도 집은 가요. 근데 그게 기억이 안 나요. 그 집 가는 모든 통으로.
통으로 그냥. 그러면은 다음날 불안하지 않나?
다음날 이제 다음날 메시지를 보죠. 내가 택시를 타고 들어왔으면 택시 비용이 찍혀 있, 아니면 택시가 안 찍혀 있다.
아.
그러면 이제 같이 마신 사람한테 물어보죠.
술을 한 번 먹고 나 자신을 놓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. 한 번은 이제 핸드폰을 아예 잃어버린 적이 있었고, 그때도 필름이 많이 나가서 핸드폰 언제 잃어버렸지? 저 그 같이 마시는 분한테 여쭤봤지. 핸드폰이 잃어버렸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나 자신을 놨다는 게 너무 재밌었어. 한 번은 또 이제 토를 너무 많이 하고 이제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우리 엄마가 나 데리러 온 적 있어. 새벽 3시에 등 엄청 맞았는데 내가 우리 엄마한테 술 먹고 끌려가다니. 나 엄마가 술 먹는 걸 싫어하니까 맨날 술 냄새 안 나게 막 하고 막 이렇게 막 눈 똑바로 뜨고 들어가고 이랬는데 이제 네, 봉인 해제 너무 재밌는 거예요.
본인이 이제 약간 노니까. 나도 근데 약간 부모님한테 끌려간 적 한 두 번 있는 것 같아. 진짜 부모님한테 끌려간 적. 집을 가야 되는데 이제 내 집이 어딘지 아무도 모르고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지.
응.
그 같이 있던 애가 받아가지고 언니 지금 술 취해가지고 길바닥에 그 <laughs> 눈 위에 누워 있어요. 그래가지고 끌려가고 근데 그 다음날 대박인 게 엄마가 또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해장국 끓여주고 맞나?
엄마가 데리러 오셨구나. 어, 맞아, 맞아. 친구들이랑 술을 마셨는데 내가 1시간 반을 화장실에서 토를 하고 안 나온 거야.
그럴 때가 있지.
어, 근데 이제 안 되겠다 해서 이제 나도 똑같이 엄마한테 온 전화를 친구가 받은 거지.
그치, 그치. 받아야 돼.
그래서 엄마랑 오빠랑 새벽 3시에 압구정으로 날 데리러 왔어.
어, 어, 어.
근데 나는 여전히 화장실에 있었어. <laughs> 네.
맞아. 그럴 때가 있다고.
어. 난 사실 너무 창피하고 죄송한데 그때 내가 지저분하게 해놓은 거 우리 엄마가 다 닦아주고 이렇게.
어쩔 수 없어.
그래서 조금 무서웠는데 다음날 엄마가 으이구 이렇게 하고 해장했어?
맞아.
이렇게. 근데 내가 1시간 반을 토했다고 했잖아.
어.
식도가 다 상한.
녹아내렸어.
어! 그 오뎅 국물로 <laughs> 해장을 해야지. 뭐 으아!
아, 어.
이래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었어 진짜.
그치, 그치. 에피소드 푸니까 많긴 하다. 1년이면 300일은 마시니까. 5일 빼고. 20살, 그러니까 초반에는 어딜 가든 사실 상관없었어요. 왜냐면 어차피 서로 돈 없는 거 알고, 어차피 그 비싼 데 가도 못 즐길 걸 알아서 뭐 그냥 뭐 포차나 뭐 이런 데 가도 이제 첫 데이트라도 상관이 없었는데 뭔가 20대 중반에서 말 정도 되니까 뭔가 분위기 있는 데 가야 될 것 같고 양식 좋아하지도 않는데 뭔가 양식을 먹어야 될 것 같고 약간 그런 게 있잖아.
응, 응. 예, 예, 예. 음, 음, 음. 어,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지요.
약간 뭔가 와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자카야 같은 데 가야 될 것 같고 그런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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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. 룸 있는 이자카야가 제일 첫 데이트에서는 무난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, 근데 또 와인 같은 게 생각이 났거든요.
무난? 맞아, 맞아. 어, 맞아.
근데 와인은 또 종류가 너무 천차만별이어서 첫 만남에 내가 괜히 잘 싼 거 사주면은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할까 막 이런 생각들 때문에 괜히 비싼 거 사야 될 것 같고, 어, 막 그런 것들 때문에 또 와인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, 근데 그냥 소주만 먹는 것보다는 그래도 와인이 나는 나은 것 같아.
어, 아, 맞아, 맞아. 중간 가격 정도 사야 될 것 같고. 맞아. 그래도, 어, 와인에 그냥 레스토랑 같은 데 가가지고.
와인, 예, 뭐야.
너무 우리 그거다. 너무 진짜 형식적이다.
찌들었어요? 맞아.
세속적이고, 어,
속세 찌들었어. 나는 근데 이제 남편이랑 처음 만난 날 데이트는 아니었지만 이제 내가 친구랑 술 먹고 있는 자리로 왔단 말이야.
어, 응,
샴페인 마셨었던 것 같아.
샴페인.
예, 뒤끝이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, 샴페인.
샴페인이?
네네네네. 찌들었어.
그냥 포장마차에서 소주를 마시자. 다음부터.
그래, 그러자.
다음 뭘 그래 그러자.
<laughs> 아니, 아니, 다음은 없어요.
<laughs> 어.
너 그러시라고요, 너, 너, 너.
그러면 도수 높은 술을 안 마시지.
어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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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맥주 한 잔으로 평생 제사 지내지.
나는 오히려 그냥 소맥 같은 거 먹고 빨리 취하고 집에 가자고 할 것 같아.
아, 근데 나는 취하면 집에 안 가는 성격이라 가지고.
아, 이 상대가 누구든 간에.
이 상대가 누구든 <laughs> 상관없어.
<laughs>
나는 혼자도 거기서 마셔.
어.
그러니까 나는 여기선 취하면 안 돼.
아,
모든 음식으로 해장을 해봤어요. 느끼한 거, 뜨거운 거, 뭐 매운 거, 짠 거, 단 거 다 해봤는데 결국에 최종 넘버원은 냉면이야. 그러니까 무조건 국물이 시원한 거. 냉면, 냉짬뽕, 모밀.
맵고 뜨거운 게 사실 해장에 되게 안 좋다고 나도 들었거든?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나 냉면 안 해봤는데 냉면으로 해봐야겠어.
냉면으로 꼭 해봐. 왜냐면 내가 뜨거운 거를 먹었을 때 솔직히 음식 다 남겼어. 세 입 먹다가 술이 올라와. 그러면서 다시 자. 그냥 그대로 달아뜨고 그냥 다시 자. 근데 냉면은 딱 먹는 순간 뭔가 개안해.
어, 개안이야, 개안.
<laughs> 약간 개안이야.
눈이 열려?
약간 눈이 열리면서 아, 살 것 같아.
<laughs>
약간 이런 느낌이야.
제가 예전에 대학교 1학년 때 뭐 사람들이 느끼한 거 햄버거, 피자 뭐 이런 걸로 해장하면 좋다 그래가지고 피자 먹었다가 토한 적 있거든요. 그 뒤로 트라우마까지는 아닌데 이게 몸이 기억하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느끼한 거.
느끼한 거 먹으면 막 울렁거려요.
어, 뭐, 울렁거린다. 어,
그래서 저는 그래서 딱히 해장 뭐 이런 건 없고 막 뭐라도 먹어야겠다. 근데 입맛이 없다.
그치, 그치.
그러면은 그냥 라면 스프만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다 계란 해서 예, 예.
해가지고 괜찮다. 침 나와.
<laughs> 배고파요?
라면 먹고 싶나 봐.
<laughs> 어.
침 나와. 아, 왜냐면 라면에 계란 넣어 먹는 거 좋아하거든. 내가
뭐 나는 사실 아직은 쪼렙인가 봐요. 해장 뭘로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잠이 제일 좋아.
그치.
많이 자야 돼.
맞아, 맞아.
그리고 꼭 술똥 싸야 돼요.
그치, 그치.
술똥 안 싸면은 아직 내 몸에 술이 있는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오늘
<laughs>
어차피 우리는 이제 끝나고 술고르만 가잖아요. 그래서 뭐 집에서 먹냐 마냐가 의미가 없어가지고 가봅시다.
맞아요. 예, 예, 예. 나 오늘 그것도 먹을 거야.
아니,
막맥.
먹어.
막맥도 먹어볼 거예요.
먹어봐. 맛은 진짜 있거든?
예. 저 내일 일정 다 비워놨어요. 예, 예, 예.
그럼 됐어. 그럼 됐어. 그럼 됐습니다.